공사 제대선이야?
어, 잘할, 잘할 것 같아.
화이팅.
존나, 닉네임, 닉네임 개멋있어, 애들.
얼음땡이 혹시 프로즌인가?
트럭 뒤 하나.
일 점.
공끝 하나 짤.
이 차 오른쪽.
뚫디, 뚫디, 뚫디.
그럴까?
스나 새길. 빠졌고. 새길 둘.
네.
정면 하나 있어.
어, 시작. 언제 들어갔냐?
시장 하나.
아, 새끼, 뿌잉뿌잉 아까 들어왔었어.
아, 정면에 얼음땡.
정면에.
아, 이 사람 잘한다. 까비.
아, 씨. 막 끊긴다, 이거. 클전.
에이, 에이,
네. 내가 아무리 반응이 빨라도.
공사까지 해버려.
이 차문, 이 차문.
새, 공끝 하나 짤. 보토 짤.
트럭, 트럭 쓴다.
뚫디.
하나 짤.
이 차 둘, 이 차 둘, 이 차 둘. 아, 이 차 하나 더.
나이스.
<clears throat>
그래, 중복짜리지. 환비 나가면 게임. 패가 없으면. 어, 패스 없다, 뚫디. 환비 나가.
어,
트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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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. 뚫디, 뚫디, 뚫디. 차, 이 차, 이 차, 이 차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어, 죽었다.
오, 나 왜 총소리가 안 들리지?
어, 비가 왔죠?
헤드셋을 껴.
아, 싸우는 소리가 안 들려갖고. 끼고 있어야 돼.
아이.
끝나갔어.
아, 공끝 하나. 에, 이 차 하나.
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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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
어, 새끼. 새끼.
시장 빠져야 돼.
어, 새끼들, 새끼들.
사각 하나. 아, 미안해요.
와, 불꽃, 불꽃.
내가 못 땄어.
나가야겠다.
아, 이거 내가 못 땄다. 아까 새끼는. 저 시장.
시장 스나, 시장 스나.
짜잘.
점. 트럭 뒤에 하나 포 하나 까줄게.
어, 뭐야. 아, 적, 적시장 있고.
이 차 둘 다운.
걸려가지고.
공급 하나 더 다운.
트럭 머리 하나.
짤짤짤, 트럭 말짤.
트럭 머리 짤. 꿀디 하나.
하단.
어, 화단, 화단, 화단. 화단.
하단, 하단. 나이스.
나이스. 얘들 시장 계속 간 보더라. 들어갈까 말까 계속 간 보더라. 음.
그 잠깐만 비켜줘.
어, 네, 일단 첫 턴.
어이구.
아, 빨점.
어, 뭐야. 아,
제 머리 없다. 뿌잉뿌잉.
네모 위 안 나.
새길.
이 차 나왔다.
이 차,
이 차.
버스, 버스, 버스.
새길 하나 다운이고, 이 차 하나 있어.
컨, 와컨에 있네.
이 차 하나 있고, 시장 하나 있고, 와컨 하나 있고. 시장 둘이다, 이거. 연문 하나랑 시장 하나.
이 차 있어요.
어디에 있어?
패스 하나.
어디에 있는데?
시장 패스 하나.
이 차, 이 차,
중, 부충, 폭자리, 폭자리.
중폭자리 하나.
뚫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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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, 스나. 컨, 와컨 스나다, 스나. 컨에 스나.
연문 하나, 시장.
시계.
연문으로 갔어, 노마. 나이스. 와컨 하나. 와컨 스나. 다운. 뒤치기 조심. 중, 중, 중. 중. 네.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아, 네모 위에 지렸다, 이거. 씨.
이거 하고 팀 나눠요.
네모 위에, 네모 위에.
스나도 있다, 그쪽에.
어, 네모 스나, 네모 스나. 컨에 폭.
음, 몸, 몸, 몸.
몸 하나.
버스, 버스. 버스 앞에, 버스 앞에, 버스 앞에.
몸 하나.
시장 연문 하나.
지게 하나.
가운데, 시장 가운데.
지게 쪽, 아, 깔쌈 두 개. 정면 셋.
와컨, 와.
나온다. 이 차 나온다. 나온다.
아, 셋이나 나왔다.
시장 내가 볼게. 정면 일단 이 차까지만 먹어봐.
그 버스.
나이스.
아. 이게, 이게 컷.
또 연막가.
우와. 빼빼로 하나 그대로. 또 컷.
이거 천천히 가. 이제 천천히 가. 이제 천천히 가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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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아, 얘 색도, 색도. 색. 어, 간대.
나이스.
나이스.
미안, 조금 늦었어.
네모 위에, 네모 위에, 네모 위에.
아, 씨. 시장.
네모 위에 자네들.
시장 연문.
이차 나온다, 이차 나온다.
빼빼로.
가운데, 시장 가운데.
아이고야, 몸쓰나, 몸쓰나.
어, 씨.
아.
야, 이거 정면 다 가.
이래가 오지.
정면 다 가. 이 차 정면 다 밀어. 딴 거 하지 마. 니네 중에 남지 마.
위에 있다, 이거 네모 위에. 버스, 버스, 버스. 네모 위에 스나 있다, 네모 위에 스나.
이게.
정면 밀어 그냥. 정면 밀어.
스나프 하는 중.
같이 가, 같이 가. 같이 가야 돼.
너무 없다.
시장 하나. 정면 밀어 그냥.
어, 와파를 키고. 와파 하면 빨리 키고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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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 껴, 안 껴, 안 껴, 이게 안 껴, 이게.
음.
하.
그냥 아니 이게 다들 자기 원래 하, 내가 어제도 말했는데 자기 원래 하던 거, 자기 원래 하던 자리, 자기 원래 하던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 말고 그냥 니네 샷 좋으니까 정면 빨리 밀어. 쇼부 쳐. 단체로 들어가서 쏘면서. 음. 이 클랜에 있는 사람들끼리 뭐 합을 맞추고 그런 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냥 샷으로 밀어도 돼. 니네 잘 쏴서 다.
일단 뭘 맞춰서 하자 그러면 애들이 다 이제 통박들이 있는 애들이니까 자기 나름대로 통박들 굴린다고 템포가 너무 느려져, 공격인데. 그리고 다 각자 다 잘림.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한 방에 확, 음. 한 방에 확.
이거 하고 가시는 분?
맵은 캠프?